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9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9장 1절에서 5절 말씀. 자, 같이 한번, 돌아, 한 절씩 돌아가면서 읽을까요? 저 한번, 여러분 한번. 자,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담에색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합니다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담에 색에 가까이 이르더니 호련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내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까 이르시되 나는 내가 박해하는 예수라. 자야 오늘 질문 오늘도 질문 하나 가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동안 여러분들의 이름을 가장 많이 불러준 사람이 누군가요? 어 엄마 없어요. 자자 <laughs> 물론 <laughs> <laughs> 우리 박지숙 선생님 또. 네, 또또 또 있나요? 누가 불러줬을까요? 생각보다 우리가 이름보다는 약간 호칭으로 많이 불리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교회에 있으면 은 전도사님이라고 이름 많이 불리다 보니까 제 이름이 불리는 일이좀 많이 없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에서 많이 불리죠. 저뭐 저도 뭐제 어머니가 예은아라고 부르고 뭐 친한 친구가 후나 뭐 이렇게도 부르기도 하고 아무튼 이런 이름을 부르고 나의 이름을 호명하고 호출하는 일들은 일상에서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근데 가까운 사람들보다 가깝지 않은 사람들이 오히려 제 이름을 이 석자를 더 많이 불러주는 것 같아요. 자, 학교에서 나를 불러주시죠. 학교에서 이제 출석 부르죠. 자, 이제 하면 이때 손 들잖아요. 이렇게 출석 부를 때. 자, 또 어디서 부를까요? 이제 병원에서 부르죠. 제가 어제 또 제가 병원 갔다 왔거든요. 이제 신속항원 검사 이거 계속 해야 요새는 가서 많이 하잖아요. 저도 항원 갔는데 임예운 임예운님 이렇게 해서 딱 들어가서 또 검사 받고 이렇게 하죠. 음성 나왔습니다. 네, 음성 나왔고요. 또 어디서 이름을 부르죠? 자, 경찰서. 경찰서 가실 일이 없겠지만 경찰서 가면 또 이름 부르죠. 이름 하면서 딱딱딱 써야 되잖아요. 또뭐 그런도 일도 있겠고. 또 이제 우리 선생님들 남자 선생님들은 이제 군대 가서 제 이름 많이 외치시고요. 생각해 보면 진짜 저희의 이름을 가장 많이 불러주시는 분들은 우리 고객센터이지 않을까? 고객센터에서 제일 많이 전화 오서 자 임재훈님 하면서 계속 이렇게 상담을 해주시죠. 저도 살면서 제 이름이 호명된 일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 중에 좀 기억나는 게 있다면 제가 그 대학원 시험을 봤는데 그 합격 통지서에 제 이름 딱 석자가 딱써 있는 그 호명, 그 호출이 제 인생에서 좀 많이 기억에 남는 호명이지 않을까 생각 생각이 좀 듭니다. 이처럼 우리는 수없이 부르고 또 불리면서 살아가는데요. 근데 이게 그냥 스쳐 지나가는 부름이 있다면. 인생에서 완전히 내 인생을 뒤바꾸는 부름이 있기도 합니다. 내 인생을 송두리채 바꾸는 부름. 그 이름을 누가 부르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달라질 수도 있는 거죠. 오늘 말씀을 보면 누군가, 자, 이름이 호명되고 나서 인생이 완전히 뒤바뀐 한 인물이 등장하는데요. 그 극적인 만남의 이야기를 한번 살펴보길 원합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의 주인공은 누구냐면 사울입니다. 사울 아시나요? 사울? 자 사울이라고 하면 잘 모를 수도 있는데 바울이라고 하면 잘 알죠. 동일 인물입니다. 사울에서 나중에 바울로 이름을 개명을 했어요. 개명을 하게 된그 계기가 된 사건이 바로 오늘 같이 나눠 볼 이야기입니다. 위대한 신약시대인 사도 신약시대의 그 사도였던 이 바울. 오늘의 사건이 있기까지 이 사울이 원래부터 예수님을 잘 따랐던 사람은 아니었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을 되게 배척하고 심지어는 핍박하고 죽이기까지 했던 인물이 바로 이 사울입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의 이름을 감히 더럽혀 내 네, 의분을 참지 못하고 이제 급기이 사람들을 한명한 한 명씩 찾아가서 죽이는 거죠. 죽였습니다, 진짜. 저희, 그, 혹시, 그, 구약시대에, 어, 비느아스라는 사람을 혹시 들어보셨나요? 이제 성경 보다 보면 안 들어보셨을 인물인데, 이 제사장이 비느아스라는 사람이, 어, 그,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행해지고 있는 더러운 우상숭배에 대해서 약간 하나님의 이름으로 처단한다, 막 하면서 그때 그 창으로 제 미디안 여인과 그 안에 이제 음행을 했던 그 종교 지도자를 그리고 그 땅의 지도자를 이제 창으로 찔러 죽이는 사건이 있었어요. 자 구약 시대에도 이런 일들이 다분히 있었는데 이제 바울이 생각하기에 이 사울이 생각하기에 어, 나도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예수님 한번 뜨겁게 한번 하나님을 믿어보자. 예수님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어보자. 사울의 입장에서 예수님이라는 존재는 신성 모독자였어요. 나는 하나님만 믿는데, 지금까지 내가 확신하게 믿고 있었던 존재는 하나님뿐인데, 어느 순간 갑자기 예수님이 튀어나와가지고, 내가 하나님이라고 얘기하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얘기하고, 이런 신성모독이 다 있나? 참지 못하고, 이제 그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을 다 차, 잡아서 이제 죽이고자 하는 계획을 세우죠. 근데 이게 남의 지역에 가서 이 사람을 잡아들이는 건, 또 약간 그 법적인 그거라고 할까요? 약간 정치적인 관계가 좀 있어서 허가가 있어서 됐어요. 허락이 있어야 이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잡아들일 수가 있었는데 그래서 이 담의 세계라는 공간에 있는 그 여기가 공회가 또 있어요. 담의 세계 있는 회당에 가서 그 회당에 있는 모인 그 지도자들에게 이제 허락을 받으러 이제 사울이 그쪽으로 가게 됩니다. 이제 열심히 가고 있는 도중에 오늘의 이야기가 생겨나게 되는데요. 자 열심히 이제 가서 거의 다 도착할 때쯤에 갑자기 성경에서는 호련 듯이라고 나오는데 갑자기 하늘로부터 빛이 자기를 둘러 덮는 것을 느끼고 보게 됩니다. 빛이 지금 엄청 빛이 저도 좀 밝은데요. 이게 이런 빛 말고 정말 눈이 멀 정도로 너무나 환한 빛이 이제 사울을 둘러 덮는 거죠. 말을 타고 가고 있었는지, 뭘 어떻게 가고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성경에 보면 그가 뭐라고 나왔죠? 떨어졌다라고 나오기도 하거든요. 땅에 엎드러졌다라고 나오는데, 정확한 표현으로는 떨어졌다. 넘어졌다. 아마 너무 놀란 나머지, 이제 자기 중심도 잡지 못하고 넘어졌던 것 같아요. 사울이 넘어져서 조용히 있는데, 그때 하늘로부터 음성이 들리게 됩니다 어떤 음성이냐 사우라 사우라 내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제가 지금 좀 나긋나긋하게 말했는데 사우라 사우라를 이렇게 두번 말한 경우는 이제 보통 친밀한 경우나 아니면은 굉장히 급박한 상황에 부르거든요 옛날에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도 아브라함 아브라함 아아 이렇게 두번 부르셨거든요 여기서도 사우라 사우라 되게 급박한 표현으로 이 사우를 부릅니다 약간 요즘 표현으로는 이제 훅이라고 하나요? 훅 들어왔다고 해서 하나님이 약간 가고 있는 도중에 있는 이 사울을 훅 잡아 끕니다. 그리고 그에게 집중하시면서 그의 이름을 불러 주시죠. 당황한 사울이 이제 물어봅니다. 주여, 누구시니까? 처음 보는 존재한테 이제 사울이 주여라고 말하고 있어요. 왜 갑자기 주여라는 표현을 했을까요? 주여라는 표현은 이제 보통 나의 주인이다 라고 해서 예수님에게 하는 표현이기도 했지만 동시에 이제 로마 황제나 어떤 그 높은 존재에게 하는 표현이었습니다. 사울의 생각에는 하나님이거나 하나님의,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 정도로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보면은 이 대답이 들려오죠. 누구시냐 라고 물었을 때 들려온 대답은 나는 니가 박해하는, 네가 핍박하는, 네가 죽이고자 하는 바로 그 예수야. 사울은 그 자리에서 자신이 그토록 반대하고 말살하고자 했던 대상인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껏 믿어온 하나님이 바로 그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알게 되죠. 내가 그토록 따랐던 그 하나님이 내가 그토록 죽이고자 했던 예수님이었다는 것. 그리고 이 기점으로 완전히 달라진 삶을 살게 돼요. 복음을 위해 목숨을 바칠 정도로 헌신된 삶을 살게 되죠. 자, 예수님께서 사울을 만나주시는 그 장면은 우리에게 한 가지를 좀 깨닫게 해줍니다. 처음 예수님과 그 사울의 만남, 사울은 예수님을 처음 만나고 나서 자신의 죄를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같이 그 아까 공과 시간에도 얘기했던 것처럼 성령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나타나는 첫 번째 반응은 우리의 죄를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실 때 나의 더러움이 드러나는 거죠. 동시에 이 사울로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자신의 죄를 보게 됩니다. 그 죄는 다름 아닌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과 반대 방향으로 살아가는 삶이었던 것입니다. 지금껏 하나님을 위해 내가 살아가고 있었다고 생각했던 이 사울이 오히려 나는 반대 방향으로 살고 있었구나 라는 것을 그 자리에서 깨닫게 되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을 만난 뒤 삶의 방향이 이제 바뀌게 됩니다. 죄인이라 불렀던 사람이 이제 의인이 되고, 죄의 자녀로 살던 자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되고, 세상을 닮아가던 모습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 모든 일이 예수님께서 사울을 부르심을 통해 예수님을 예수님께서 그 사울의 이름을 부르실 때 시작된 일적. 자, 이제 여러분들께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신앙생활 하면 의문들이 많이 몰려옵니다. 어떤 의문들이냐면 나는 정말 예수님을 만난 것일까? 이거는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선생님들도 그렇고요. 앞에 있는 저도 평생을 가져가면서 계속 내 마음에 드는 의문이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나는 정말 예수님을 만났을까? 어떻게 그것을 알수 있지? 이런 질문들 앞에 이 바울과 예수님의 만남을 한번 생각해 보면 거기에서 우리가 조금 더 소망과 확신을 얻게 됩니다. 예수님을 만남 그리고 예수님을 향한 예수님의 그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부르심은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한다고 했죠. 지금껏 내가 얼마나 예수님을 거역한 삶을 살았는지를 그 부르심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어, 제가 뭐 여기 준비하진 않았는데 한 가지 말씀드리면 저도 이제 중학교 때 가장 크게 예수님을 만난 기억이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확신하는 이유는 그 당시 때 하나님께 기도할 때 내가 참 죄인이라는 사실을 엄청 고백했던 것 같아요. 오늘 성령님이 우리를 이름을 부를 때 우리의 죄가 드러난다고 했죠. 근데 실제로 제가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데 내가 정말 죄인이구나. 근데 이게 맨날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아니면 설교를 통해서 들었던 나의 죄인됨이 아니라 하나님과 예수님과 나의 그 관계 안에서 내가 정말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은 당사자인 그런 죄인이라는 사실이 엄청 강하게 밀려왔던 기억이 있어요. 그때 많이 회개하고, 그때 처음으로 예수님을 만난 경험이 있는데요. 예수님을 뭐, 만나서 예수님을 뭐, 의롭다 부르심을 받고 자녀로 살아가고 뭐 거룩하게 되고 그 모든 것이 시작되기 이전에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것은 그 부르심을 받고 그 당시, 그 자리에서 나의 죄인됨이 드러나는 그 순간이 반드시 있어야만 합니다. 살다 보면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예수님 따라가는 것 같고 닮아가는 것 같고, 음, 나는 그렇게 죄가 난 죄인이긴 한데 그 정도로 잘 느껴지지는 않는 것 같기도 해요. 그렇죠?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그게막 내가 그렇게 죄인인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렇게 내 죄가 크게 느껴지지 않을 때가 있어요. 하나님 앞에 처절하게 나는 죄인이라는 사실, 그거, 그 감정, 그 경험, 그 마음이 우리에게 한 번쯤 밀려왔을까? 이런 고민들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만났을까라는 그 척도가 어쩌면 나의 죄인됨을 확인했는가? 그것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 앞에 마지막으로 준비한 것은 이 기도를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기도할 때 하나님 저 제가 사실 그 죄인이라고는 하는데 그렇게 죄인 같지는 않습니다. 잘 모르겠고 내 죄가 얼마나 크다고 하는데 그큰 느낌이 잘 들지가 않고 잘 깨달아지지가 않습니다. 근데 그것을 깨닫고 그때부터가 하나님을 만나는 예수님을 만나는 시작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말해 주는 것처럼 내가 한번 나의 죄를 깨닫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이 시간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찬양 한번 더 틀어 주시고요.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가 내가 가진 죄가 얼마나 큰죄인지 하나님 앞에 내가 얼마나 죄인 중에 괴수인지 깨달아 갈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깨달은 마음 가운데 이제는 나의 삶의 방향성이 온전히 예수님을 향할 수 있도록 어죽지 않게 나 자신이 드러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만 드러나는 인생이 될수 있도록 우리의 삶의 방향을 잡아주세요. 우리 같이 이기도장목 놓고 잠시만 주님께 기도하고 오늘 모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하나님. 주님 앞에 죄인 된 모습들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여전히 하나님 앞에 짓고 있는 나의 자, 연약한 모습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의 상태, 나의 신분 자체가 하나님을 거역하고 거스르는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이것이 잘 깨달아지지 않고 마음에 와닿지가 않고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데 그것이 하나님 내 마음에 크게 와닿지가 않습니다. 도와주셔서 하나님 앞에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깨닫게 해 주시고 그 은혜 가운데 깨닫는 은혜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위에 죽으시고 흘리신 보혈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깨닫게 해 주셔서 하나님 나의 죄인됨을 깨닫고 하나님 바울과 바울이 주님 앞에 그렇게 엎드려 기도했던 것처럼 엎드려 하나님 앞에 물렀던 것처럼 하나님을 만나는 인생을 온전히 다시 한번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저를 따라서 한번 기도해 주십시오. 자, 한마디씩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저는 제 자신을 믿고 살아온 죄인입니다. 저의 죄를 회개하오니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이 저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지금 이 시간 제 마음에 문을 엽니다. 예수님이 제 마음에 들어오셔서 저의 구원자와 삶의 주인이 되어 주세요. 이제부터 제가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제 삶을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 기도가 흔날 계속해서 기억나고 이. 오늘 했던 고백이 계속해서 마음속에 새겨지는 우리 중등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